안녕하세요. 영통 베이비플러스 진석군입니다. 오늘 컨텐츠는 저희 영통 베이비플러스에서 일하고 있는 직원들이 유모차를 산다면 어떤 유모차를 살까? 이천이십이 년 버전으로 한번 저희 영통 베이비플러스의 직원분들이 준비해 봤습니다. 조금 더 다양한 유모차가 나올 수 있게 두 대를 투표하도록 요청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총 스물한 명에게 투표를 받았습니다. 더더욱이 전문가들은 어떤 포인트로 이 유모차를 선택을 했을지 오늘 직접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디럭스 유모차 편인데요. 디럭스 유모차는 정말 다양한 제품들이 취향에 따라서 나온 것 같은데요. 직원들의 픽 디럭스 유모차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선택한 디럭스 유모차는 첫 번째로는 부가부 동키 파이브 모노, 그리고 두 번째로는 줄류 데이플러스.
음. 저 진석군이 디럭스 유모차를 구매한다면 저는 스토케 익스플로리 X 구매할 거고, 다른 하나는 저도 동키 파이브.
폭스쓰리랑 익스플로리 X.
음.
디럭스 유모차는 일단은 스토케 익스플로리 X와 그다음에 부가부 폭스쓰리.
음. 음.
디럭스 모델은 저는 잉글레시나 앱티카 제품하고 이제 오르비 지 파이브 모델.
음. 음. 자, 직원들은 과연 어떤 디럭스 유모차를 본인이 선택한다고 했을까요? 바로 일 위 부가부 폭스쓰리가 차지했습니다. 와, 이거 투표 중간까지 진짜 이 세 제품이 한 명 한 명 제가 집계할 때마다 엄청 엎치락뒤치락 했거든요. 근데 마지막에 가서 폭스쓰리가 정말 근소한 차이지만 일 위 차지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스토케 익스플로리 X가 이 위, 줄즈 데이플러스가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근데 디럭스 유모차의 순위에서 보여지는 게 정말 다양한 제품들이 나오더라고요. 보통 표본 자체가, 그러니까 전체에 나오는 제품 수 자체가 절충형이나 휴대용은 좀 정해져 있었는데, 그리고 좀 투표가 좀 몰리는 경향이 있었거든요. 근데 디럭스는 진짜 다양하게 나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더더욱이 일, 이, 삼 위가 격차가 굉장히 근소합니다. 그만큼 취향이 중요하다는 거겠죠. 근데 과연 부가부 폭스쓰리를 왜 직원들이 일 위를 선택했는지 이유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폭스쓰리는 부가부여서, 부가부여서 사고 싶고,
오, 와우.
가벼워서.
가벼워서.
네.
디럭스 중에선 가벼운 편이죠.
네, 가벼운 핸들링을 자랑하고요.
비포장 도로 위에서 충격 흡수가 제일 잘 됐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핸들링이 제일 부드럽다 정도를 장점으로 꼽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아무래도 뭐 폭스쓰리 지금 너무나 많이 판매되고 있고 뭐 예약까지 길어질 정도로 두세 달은 기본으로 기다리는 유모차로 유명하죠. 아무래도 디럭스 중에서는 제일 가볍지만 너무나 고급진 핸들링이 그 이유가 아닌가 생각을 해보고,
익스플로리 X는 일단 디자인적으로 좀 끌리고 색깔들도 너무 예쁘기 때문에 야외에서 할 때 끄는 걸 보면은 어, 너무 약간 고급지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어, 확실히 디자인 전공을 하셔서 그런지 전체적으로 디자인을 되게 강조해서 보시네요.
네.
일단은 본인이 원하는 대로 시트의 높낮이 조절이라든지 핸들 각도 조절, 또 핸들 높이 조절 이런 게 너무 자유롭게 되다 보니까 이 점에서 제일 큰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진석군의 one pick이죠. 네, 익스플로리 X 이번에도 순위 최상위권으로 올라왔습니다. 예쁜 유모차 하면 스토케를 저버릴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워낙에 핸들링이나 상품성도 좋고 시트 높이도 높으니까. 그리고
베이플러스 디자인 예쁘고 bassinet이 들어가잖아요.
아, 맞아요.
그래서 bassinet도 사실 디럭스 유모차 빼놓을 수는 없거든요. 그 포인트를, 그 감성이 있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런 것 때문에.
베이플러스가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정말 저희 직원들이 보기에도 뭐 하나 빠질 거 없이 너무 좋은 유모차이기도 하고, 줄즈라는 브랜드가 우리나라에서 인지도만 조금 낮을 뿐이지 해외에서도 유명한 유모차이기 때문에 삼 위 차지했고요. 오르비 지 파이브가 이제 사 위, 그 다음으로 뉴나 믹스넥스트, 오이스터, 앱티카, 동키파이브도 이제 이름이 들어갔는데 다양하게 순위에 들어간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유모차 같은 경우는 신제품이 나올 수도 있고 연식 변경이 될 수도 있고 새로운 브랜드가 런칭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해마다 직원분들께서 원하는 유모차도 당연히 달라질 수 있고 그 시대에 맞는 부모님들이 원하는 유모차도 다를 수 있으니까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신 시점이 이천이십이 년이 아니고 뭐 좀 이천이십사 년이거나 오 년이거나 이런 경우라면 저희 영통 베이비플러스 유튜브 채널 들어오셔서 최신의 자료를 받아보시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다른 디럭스 유모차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